어, 조금 전 시장님께서 경산 실질적으로는 이제, 어, 어르신들 오랫동안 장수하시고 또 젊은 사람이 어, 옛날만큼 늘지 않는다 그러는데요. 또 통계상으로 우리 경상북도 유일하게 지난 십 년간 유일하게 인구 증가를 보인 도시입니다. 어, 오늘 인구의 날이 이렇게 의미가 있는 경산에서 열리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오늘 시장님 정말 좋은 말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경산을 위해서 우리 경북에서도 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윤두현 국회의원님이 이런 자리 국회의원 모시기 상당히 힘듭니다. 어, 큰 결심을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또 우리 배한철 의장님 또 경산 출신이십니다. 저도 경산에서 또 같이 근무를 했고요. 저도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 어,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박순덕 시 의장님, 또 이재인 경북 인구정책위원회 위원장님, 어, 그리고 인구복지협회 대구 경북 지회 강세환 본부장님, 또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조금 전 우리 공모전 시상도 있었는데요. 우리 경상북도와 함께 십일 년간 동보 동락형 우리 영남일보의, 어, 전영 영남일보 광고사업국장님 함께 자리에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계속적으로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조금 전 인구정책 유공 그리고 사진 영상 공모전 수상하신 우리 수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까 그 되게 그, 어, 웃고 좋아하신 모습에서 저희들 뭐 조금이나마, 어, 저희들 보람을 느꼈다는 말씀을 드리고 더욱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도민들한테 웃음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러한 도정을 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 영 점 칠팔 명입니다. 그래서, 어, 지방 소멸 나오고 인구 절벽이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 경북은 영 점 구삼입니다. 그런데 서울은 영 점 오구입니다. 우리가 서울 인구는 막 늘어난다 생각하고 있는데 실은 우리 경북보다 더 줄고 있어요. 그리고 서울의 가장 한복판인 서울 강남은 영 점 사구 명입니다. 결국 인구가 준다는 것은 우리는 그동안 지방 소멸에만 초점을 맞췄는데 이 지방 소멸이 결국에는 국가적인 문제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그동안, 어, 수도권 서울은 우리 지방에서 많은 젊은이들 올라가서 어떻게 보면 메꿔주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우리 경북보다 더 적게 낳고 있는 서울의 영 점 오구 명, 서울 강남 영 점 사구, 머지않아서 지방과 똑같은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구 소멸, 지방 소멸은 국가적인 문제다. 그래서 다 함께 고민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럼 그 해결책은 뭐냐? 여러 가지 우리에게, 어, 이재인 교수님도 있고요. 많은 전문가도 와 계신데요. 그 하나 큰 방향은 지방시대의 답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 지역에서 태어나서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고 지역에서 직장을 얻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구를 증가시키는 가장 좋은 방향이라 생각하고 있고, 마침 정부에서도 이 지방시대 관련 오늘 위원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별법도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법적, 제도적 기반은 갖춰졌고 우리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그 선두에 경북이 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지방에서 애들이 태어나도 또 애들이 학교를 다니더라도 여기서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많고 여기서 살더라도 전국 어디에 사는 것 똑같은 서울이나 수도권 못지않은 그런 것을 저희들이 우리 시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주 여건, 학교 교육 여건, 생활 여건 갖춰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경상북도는 이를 위해서 대학의 교육 혁신, 농업의 대전환, 또한 첨단 신소재 산업 강화, 또 외국인 정책을 담은 지방 외교 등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많은 성과도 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국가산업단지 후보지가 열다섯 군데 중에서 우리 경북이 세 군데가 됐습니다. 또 대학 시범지역으로 라이저 우리 경북이 선정이 됐습니다. 또 글로컬 삼십 대학도 열여섯 개 대학 중에서 경북이 가장 많은 네 개 대학이 선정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젊은이들이 우리 경북에 남을 수 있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가 저출산은 많이 힘들고 난제로 생각하는데요. 우리 함께 힘을 모으면은 이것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뛰어서 이 위기 기회로 바꿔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고맙습니다.